한번 잡숴봐. 오늘은 귤을 맛있게 먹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겁니다. 일단 이 귤을, 이 귤 있죠? 이거를 쪼물딱쪼물딱 해주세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한 삼십 번 넘게 했다 이러시면은 어, 가운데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낚아요. 그러면 여기를 사이를 잡으면서 이렇게 까주세요. 마른 거가 있고 적은 거가 있을 거예요. 일단 적은 거부터 순서대로 먹어주세요. 와, 식감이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와, 역시 왜 겨울에는 귤이라고 하는지 알겠어요. 귤이 좀 많이 먹는 편이라서.